4월 15일 화요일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27장 10절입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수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겨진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오늘의 말씀은 후회하지 말고 회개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죄인이 소개됩니다. 하나는 베드로요, 하나는 유다입니다. 유다의 죄가 크지만 베드로의 허물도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제 살겠다고 주님을 저주하였으니 그 죄를 결코 가볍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회개하여 회복하였고 유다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후회와 회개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회개란 무엇일까요? 첫째로 회개란 후회하는 것입니다. 내가 한 일을 후회하는 것이 어쩌면 회개의 시작입니다. 핑계하거나 변명하는 것은 회개의 자세가 아닙니다. 이 땅에는 자신의 죄를 전혀 뉘우칠 줄 모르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회와 상황을 핑계하거나 왜 나만 갖고 그러냐며 항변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다의 후회도 나름 의미 있는 걸음이었습니다. 잘못이 있을 때 진심으로 뉘우치고 후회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회개란 다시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유다의 패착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후회는 했지만 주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며 스스로 목숨을 버리고 맙니다. 회개는 단지 나와 죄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과의 문제입니다. 심지어 회개는 단지 나와 내가 잘못한 그 사람과의 문제도 아닙니다. 물론 내가 상처를 준 사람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해야 하는데 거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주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죄는 나와 그 사람 사이에 상처를 가하면서 동시에 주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후회를 넘어 회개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부끄러운 일이 있어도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얼마나 자책이 되었으며 얼마나 주님 앞에 민망했을까요? 그렇지만 다시 주님 앞에 섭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진심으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후회가 아니라 회개입니다. 비록 우리가 다 죄인이지만 참된 회개로 주님 앞에 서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